안녕하세요. Bluebonnet입니다. 어, 오늘은 책 어, 관련 리뷰 어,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어, 그 전에 구독, 좋아요, 어, 커멘트 남겨주시고요. 오늘 리뷰할 책은 공부머리 독서법인데 저는 사실 잘 몰랐어요. 근데 한국에서 보니까 뭐 백수의 돌파라고 어마어마한데 <laughs> 어, 이렇게 유명할지 몰랐고, 사실 와이프가 먼저 읽고 이제 저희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 미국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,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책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책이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어떻게 내가 책을 읽는 거랑 또 아이한테 책을 어떻게 어, 가르치거나 이끌어 나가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이 책을 보면서 참 잘 읽었다. 와이프도 이 책 읽고 저한테 아, 이 책을 꼭 읽으라고 recommend 해주는데 그럴만 하더라고요. 어, 좀 두껍긴 한데 어, 굉장히 조, 책이 괜찮고요. 여기 이제 출판사 나와 있고 이 개요가 나와 있죠. 이제 이 책에 저도 이제 책을 보시면 이제 저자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게, 이게 공부머리 독서법인데, 그 보통 학습법, 공부를 잘하는 방법에 대한 책이 있고, 그 다음에 책을 어떻게 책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, 이 저자의 책은 좀 특이한 게 메인은 책을 읽는 겁니다. 책을 읽는 것이 얼마나 좋고 왜 읽어야 되고 이런 것도 나오지만, 이거를 또 학습하고 연관을 시켜서 얼마나 학습 성취에 쉽게 말하면 성적에 도움이 되는 그 부분도 분석까지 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니크한 부분이고요. 그래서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상당히 좋은 것 같고, 어, 특히 자녀가 있는 분들은 어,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처음 보신 분들은 저도 몰랐는데 이 저자가 네이버 카페의 커뮤니티를 운영하는데 보시면 회원수도 어마어마합니다. 십사, 십삼만 명. 뭐 도시죠, 도시. 여기 보시면 어, 책에 대해서 아, 서로 나누거나 많은 정보, 그 다음에 그 강연에 대한 내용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상담, 고민 상담에 대해서 어, 얘기하는 부분도 있고요. 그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, 어, 여기에 대한 피드백도 달려 있고요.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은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어, 그 공부 머리가 좋다. 근데 이게 아까 같이 이 독서와의 상관계를 밝히는 어프로치를 했는데 상당히 유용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책만 잘 읽어도 좋긴 한데 또 책도 잘 읽고 공부도 잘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분, 이 저자분이 그 부분에 대한 함수 관계를 잘 어, define 해줬습니다. 네, 통계적인 자료, 근데 개인이 어, 컨설팅 하면서 터득한 바 같은 거를 이제 쉐어를 해주셨고요. 근데 이제 그 독서를 하면은 왜 성적이 느냐면 어, 언어 능력이 늘면서 어, 국어 과목을 잘하고 또 국어만 잘하는 게 아니고 수학, 과학처럼, 왜냐하면 그 교과서를 보고 이해를 할 수 있는 이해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좋다. 그런 부분이고요. 이거는 이제 어, 어차피 이 책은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기본적인 목, 목차와 이제 어, 표지만 보여드릴 수 있는데, 보시면 제목이 어, 이게 섹션으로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어, 초보 독서를 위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이 되고, 성적과의 함수관계, 그리고 초등학생의 공부 잘하다가 왜 중고등학교 가면은 이렇게 어, 많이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야기책의 부모님은 이야기책보다는 어, 그 좀 어려운 책 있잖아요. 지성, 지성적인 책, 그죠? 그런, 어, 그런 책을 읽는 걸 원하시는데, 그래도 이야기책이 효과적인 이유, 뭐 그런 거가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그 다음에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별로의 어떤 그 가이드를 또 해줍니다, 여기서는. 그 다음에 또 좋은 거는 유럽 선진국, 또 핀란드 예를 들어서 어, 어, 뭐가 우리가 배울 점이 있는지, 예. 그 다음에 그런 거, 그 다음에 이 독서 아이들 지도할 때 실패하는 이유, 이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입시 제도에 대한 내용, 그 다음에 어, 저 이제 굉장히 궁금한데, 지식을 외우는 게 아니다, 깨닫는 거다, 이해하고, 그죠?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좋은 얘기가 있었고, 아, 제가 아까 이제 이야기 도서보다는 부모는 지식 도서 쪽을 원하는데, 그런 도서별로의 차이에 대해서도 잘 분석을 해놨어요. 그러니까 지식 도서 좋은데 아이가 흥미를 잃으면 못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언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자가 참 그런 부분도 얘기를 하는 거가 좀 좋았고요. 그 다음에 어, 그다음에 단기간에 언어 능력을 끌어올리는 방법. 아, 여기서 핵심은 slow reading, reading입니다. 아, 예전에 한국에서도 저희 형도 굉장히 오래된 일이죠. 뭐 삼십 년, 사십, 사십 년 전인가요? 어, 형이 속독 학원을 다닌 적이 있어요. 속독을 하면은 뭐 책을 한두 시간 만에 다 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어요. 그러니까 속독의 장점이 빨리 읽는 거지만 결국에는 독서하는 목적이 뭔지도 다시 한번 설명하면서 핵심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지식도 얻고 또 사고하는 방법도 깨우치는데 이야기 어, 어떤 책의 종류, 이야기 책인지, 그죠? 그다음에 어 그, 그다음에 그 어, 어떤 그, 그 how to book 같은 경우 뭐 낚시라든지 그런 그런 거면은 이제 그런 걸 배우기 위해서 배우는 거잖아요. 그런 목적에 의해, 의해서 뭐 지식을 획득하든지 하는 것도 있지만 뭐 소설 같은 거 하면은 우리가 공상과학 소설 생각해 보면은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같이 저 지은이하고 이제 여행을 떠나는데 그런 걸 통해서 사고력이 느는 거죠. 그죠? 그 해리포터, 그죠? 해리포터 책 같은 거 보면 굉장히 그 초현실적인 내용이 많은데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, 저는 약간 현실적인 <laughs> 현실주의자라서 다큐멘터리 이런 거 좋아합니다. 참고로. 근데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거 보면 상상의 나래를 피는 거죠. 그죠? 그렇게 되면서 사고의 폭도 넓어지고, 어, 그러니까 이 책을 통해서 여행도 하고, 어, 다른 사람의 인생도 어, 살 수 있고, 그 다음에 lessons learned. 그러니까 뭐, 그 사람, 지, 저기, 등장인물이 실수하는 걸 보고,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. 그런 거를 이제 간접 노하우를 겪기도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볼 때, 음, 그 독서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있는데, 그 속독하는 것이 결국에는 그런 엑기스, 쉽게 말하면 그런 과정을 생략하기 때문에, 그 기억하고 외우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, 그 행간의 라인, 지은이가 말하고자 하는 목적, 그 다음에 거기에서 나오는 지식, 어떤 상상력, 뭐 이런 것들을 다 어, 얻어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슬로우 리딩을 해야 된다. 네, 그 부분 저도 동감하고요. 물론 빨리 읽어야 되는 책도 있죠. 뭐 매뉴얼 같은 거죠. 저, 저 뭐죠? 어, 그 제품 설명서 같은 <laughs> 경우에 어, 그런 거는 이제 딱 필요한 부분만 읽어야 되니까. 그다음에 이제 저는 반복 독서는 잘 안 하고 한 번 읽으면 잘 안 읽게 되는데, 근데 이 얘기하면서 저도 공감이 돼요. 어떤 책은 한 번 읽어서 팔, 구십 퍼센트 이해가 되는 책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읽어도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비슷한 다른 책을 읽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, 이분도 이제 그 저자도 그런 부분을 언급을 했습니다. 어, 사람에 따라 다르다 이거죠. 근데 어떤 책은 한 번 읽었을 때 뭐 아이가 삼, 사십 퍼센트밖에 이해 못하면 뭐 세 번 정도 읽는다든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비교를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게 그 제가 또 좋은 게 여기에 그 참고 자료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이 책이 어, 그냥 단순하게 내 생각이 이렇다라는 정도만이었으면 공감이 아닐 텐데, 다양한 책을 다 리뷰하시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자기의 의견과 또한 경험을 통해서 썼기 때문에 내용이 굉장히, 어, 아주 그, 아주 저 단단합니다. 네. 그리고 보시면 뭐 스티브 잡 책 같은 것도, 어, 인용을 하신 부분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슬로우 리딩에 대해서는 이제 일본 이분이 이걸 통해서 했다는 부분, 그러니까 자, 본인도 아, 이게 속독이 아닌데 라고 했을 때 그 어떻게, 어, 본인이 깨달은 거를 설파하고 싶은데 그 부분이 어떤 일본의 이, 이런 분이, 어, 어떤 이론적으로 체계로 정리를, 어, 다 집대성을 해놓은 거죠. 그래서 아, 이게 맞는 거구나. 그리고 실제로 효과가 있었고요. 네, 그런 부분을 그 다음에 이제 핀란드 부분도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, 네, 굉장히 많이, 어, 문헌을, 어, 레퍼런스를 했죠. 그 다음에 이제 책에 대한, 어, 그 소개, 아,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지식 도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언급하신 게 코스모스인데, 전 개인적으로는 그 유튜브 리뷰만 봤던 것 같은데 한번 다음에 꼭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, 어, 이게 뭐 나온 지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백이십, 백 세 돌파 아니고 지금 아마 이런 추세라면 백오십 회, 백오십 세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와, 정말 베스트셀러인데, 어, 정말 대단한, 어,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, 아, 그 슬로우 리딩이 왜 필요하냐 여기 나오는데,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생각을 통해서 계속, 어, 두뇌가 발달하고 아이의 지능과, 아, 지능이 발달하는데 슬로우 리딩 하면서 저자의 숨겨진, 어, 저자의, 어, 의도라든지 어떤 그 소설이라면 그 장면의 장면을 그려보고 그렇게 하면서 점점, 어, 지능이 올라갈 텐데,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좀 창조적인 그런 걸 도와줄 수 있는 독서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죠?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, 어, 그리고 이제 집중할 수 있고. 근데 확실히 집중을 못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, 어, 책을 통해서 그 앉아서 책 읽는 걸 힘들어하죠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독서가 그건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인터넷, 휴대폰 다 물리치고 십 분, 삼십 분이라도 책상에 딱 붙어서, 어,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거. 그런 습관을 또 길러줄 수 있는 거니까요. 음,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음, 여기 보니까 문제 하면서도 썼네요. <laughs> 여기 보시면, 아, 이게 저도 공감이 되는데, 아이들만 필요한 게 아니고 성인들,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, 어, 성인이 돼서는 책을 많이 못 읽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는 그나마 책도 사고 뭔가 읽으려고 갖다 놓고 하긴 했어요. 근데 정말 예전에 청소년기, 대학 초년, 대학교 다닐 때 책 많이 읽었을 때 생각해보면 정말 미안할 정도로 많이 못 읽고 있는데, 어, 근데 성인들도 독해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 인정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성인도 필요하다, 독서가. 그리고 좀 이런 걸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. 예, 참. 예, 그러니까 이런 책이 많은 도움을 주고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. 음. 예, 그래서 오늘은, 어, 좋은 책을 이제 같이 리뷰를 해드렸는데요. 어, 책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읽어, 읽고, 그 다음에, 어, 이 웹사이트에 통해서, 어, 정보도 많이 얻어 가시고, 특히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예, 저도 이제, 아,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을 잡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, 어, 공감하신 분이나 어떤 의견이 있으시면 카멘트 남겨주시고요. 다음엔 또 좋은 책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어, Bluebonnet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